Hey man, 들어와 들어와. 분석은 듣고 가야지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. 오늘의 느바 경기 랩으로 씹으려 본다. 올랜도 대 토론토 추천 배팅. 승패 토론토 승. 핸디 플러스 십 점 오 올랜도 승. 언오버 이백십팔 점 오 오버. 워싱턴 대 댈러스 추천 배팅. 승패 댈러스 승. 핸디 플러스 팔 점 오 워싱턴 승. 언오버 이백이십 점 오 언더. 보스턴 대 인디애나 추천 배팅. 승패 보스턴 승. 핸디 마이너스 십삼 점 오 보스턴 승. 언오버 이백이십삼 점 오 오버. 멤피스 대 피닉스 추천 배팅. 승패 피닉스 승. 핸디 플러스 칠 점 오 멤피스 승. 언오버 이백이십팔 점 오 오버. 밀워키 대 엘에이 클리퍼스 추천 배팅. 승패 밀워키 승. 핸디 플러스 팔 점 오 엘에이 클리퍼스 승. 언오버 이백삼십 점 오 오버. 오클라호마 대 디트로이트 추천 배팅. 승패 디트로이트 승. 핸디 플러스 삼 점 오 오클라호마 승. 언오버 이백이십 점 오 오버. 휴스턴 대 새크라멘토 추천 배팅. 승패 휴스턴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휴스턴 승. 언오버 이백삼십이 점 오 오버. 샌안토니오 대 포틀랜드 추천 배팅. 승패 샌안토니오 승. 핸디 마이너스 십사 점 오 샌안토니오 승. 언오버 이백삼십일 점 오 오버. 덴버 대 미네소타 추천 배팅. 승패 덴버 승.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덴버 승. 언오버 이백삼십육 점 오 오버. 엘에이 레이커스 대 뉴올리언스 추천 배팅. 승패 엘에이 레이커스 승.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엘에이 레이커스 승. 언오버 이백삼십사 점 오 언더. 분석은 내가 한다. 배팅에 대한 책임은 니네가 져라.